2020년 테슬라는 상장 10년 만에 시가총액 1위를 달성하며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제조사가 되었는데요. 테슬라가 최근 새로운 제품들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제품들은 자동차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바로 술과 반바지입니다. 아무리 실리콘밸리의 이단아라고는 해도 로켓 사업, 땅굴 사업, 4개조 사업하기에도 벅찬 마당에 갑자기 웬 술장사, 옷장사까지 하려는 걸까요? 2020년 11월 인스타그램에서는 테슬라 테킬라라는 해시태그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는 정식으로 생산된 테슬라 테킬라 제품 사진과 함께 이를 구입할 수 있는 테슬라 쇼핑몰 링크가 올라왔습니다. 쇼핑몰에 직접 접속해서 살펴보니 정말로 커다란 배너를 걸고 테슬라 테킬라를 판매 중이었는데요. 알코올 농도 40도인 이 테킬라는 번개 모양의 독특한 디자인을 하고 있고 한 병의 가격은 250달러입니다. 프렌치 오크통에서 숙성한 100% 아가베 테킬라로 말린 과일과 바닐라 향, 균형 잡힌 계피와 후추의 끝맛이 난다고 설명이 달려있네요. 아쉽게도 미국 내에 주류 배송이 허용되는 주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 우리나라에서는 구매를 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자동차 판매 회사가 운전과 상극인 술을 판매하는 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이 갑작스런 주류 판매 스토리는 사실 2018년 4월 일론 머스크 트윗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는 2018년 만우절 테슬라 차량 앞에서 술에 취해 잠든 자신의 사진을 올리고는 테슬라가 파산했다고 트윗을 했죠. 그리고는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모델 3 옆에서 의식불명 상태로 발견됐고 그는 테슬라 킬라 술병에 둘러싸인 상태였으며 볼에는 눈물 자국이 선명했다고 덧붙였는데요. 당시 테슬라는 보급형 전기차 모델 3 양산이 늦어지면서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었고 주식시장에서 테슬라 파산설이 돌자 일론 머스크가 이를 비꼰 트위터 게시물을 올린 것이죠. 만우절 농담이었구나 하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그해 10월 테슬라는 실제로 테슬라킬라라는 상표를 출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멕시코 국민주 데킬라 제조업자들이 테슬라킬라가 데킬라를 연상시킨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 일론 머스크는 15개월 동안의 숙성 과정을 거치느라 조금 늦게 출시하게 됐다면서 실제로 테슬라킬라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 테킬라는 테슬라가 직접 제조하는 건 아니라고 하고요. 아가베 양주 브랜드 노소트로스 테킬라가 생산한 제품에 테슬라 브랜드를 적용해 파는 것이라고 하네요. 1인당 2병까지 구매할 수 있게 제한을 두었던 이 테슬라킬라는 출시하자마자 바로 솔드 아웃 되었다고 하니 출시 전부터의 인기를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살 수만 있다면 알쓰인 저도 한 병 사서 맛도 보고 기념품처럼 보관해두고 싶네요.
테킬라뿐만이 아닙니다. 반바지까지 팔기도 했는데요. 테슬라 주식이 마구 폭등하던 2020년 7월 트위터에 테슬라 온라인 스토어 링크와 함께 한정판 짧은 반바지를 여기서 살 수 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빨간색 새틴 원단으로 제작된 바지 뒷면에는 S3XY라는 금색 문구가 적혀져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문구는 섹시를 연상시키도록 지은 테슬라의 전기차 라인업 시리즈입니다. 가격은 약 70달러, 테슬라 Short Shorts라는 이름의 이 빨간색 테슬라 반바지는 오픈한 지 단 5분 만에 테슬라 온라인 스토어 사이트를 마비시키면서 모든 사이즈가 매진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때 뜬금없이 반바지 판매에 나선 것은 쇼트셀러, 즉 공매도 투자자를 조롱하려는 의도였는데요. 공매도 투자는 주가가 떨어질 것으로 보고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 주문을 하는 투자 형태인데요. 공매도 투자자의 목표는 주가 하락이고 실제로 이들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하기도 하니 경영자의 입장에서는 이들이 반가울 리가 없죠. 짧은 반바지는 머스크 CEO가 테슬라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쇼트셀러들을 비꼴 때 주로 쓰는 말인데요. 일론 머스크는 실제로 멋진 빨간색 짧은 반바지를 만들어 보이고서는 테슬라 주가가 떨어질 것으로 보고 단타 매매를 통해 단기 차익을 노리던 투자자를 비판한 것입니다. 사실 머스크가 괴짜 상품을 떠올린 건 테킬라와 반바지가 처음은 아닙니다. 이전에 터널 굴착 스타트업 보링컴퍼니 영상에서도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요. 일론은 창업자금 마련을 위해 보링컴퍼니 로고가 새겨진 모자 5만 개를 팔아 100만 달러를, 그리고 용도를 알 수 없는 화염방사기를 만들고 완판시켜 불과 6일 만에 약 1000달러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땅굴 파면서 나온 흙으로 벽돌을 만들어 팔더니 이제는 반바지에 술까지 판매하는 걸 보며 마케팅 능력까지 겸비한 이 센스 있는 CEO의 재밌는 시도들이 브랜드에 충성하는 팬심을 만들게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독특한 아이디어로 계속해서 화제를 만들어내는 일론 머스크. 다음은 무엇일지 자꾸만 기대하게 만드는 능력만큼은 정말 타고났는데요. 완판남 일론 머스크의 다음 아이디어 상품은 무엇이 될지 궁금하네요.